네. 뭐지? 어근을 한 사람은 말 못하고 어근을 안 한 사람들이 말하고 있으면 내가 곤란해지는 거예요. 네.
자, 빨리 들어오시죠.
그 일단 영상 녹화를 시작을 했고요. 그거 잘 들으셔야 되는 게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날짜가요. 음, 언제죠? 구 일이죠. 이월 구 일이죠.
네.
이월 구 일부터는 보충입니다. 시간에는, 시간대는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선생님이 보충 시간을 또 다른 바, 바꿀 수가 없어요. 어, 시간대는 세 시 정도로 하는 게 안 나을까 싶은데요. 세 시로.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시, 세 시, 세 시로 해서, 어, 저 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이월 한 달까지 매일 오는 걸로, 알겠니? 매일 오는 걸로. 못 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저 월수금 먹으면 됩니까?
네, 월수금 오는데 영상은 선생님이 올려드릴게요. 프린트해서 좀 보세요. 그 시간은 두 시간 풀로 채우는 건 아니고 한 시간 조금 넘게 할 겁니다.
세 시에서 몇 시까지 하요?
네 시 반까지 할 겁니다. 그,
아, 저 네, 그 목요일에 네 시 그 국어학원.
그 전에 맞춰 드릴게요. 네, 일단은 오세요. 조금이라도 좀 보고 가세요. 됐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거니까 영상 보는 사람들도 반드시 오, 그러니까 수요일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화요일, 목요일은 일단은 세 시, 다섯 시부터 고삼 수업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 뒤에 하면 되는데 지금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진도 나올 거고요. 이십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아,
맞춘 사람요. 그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strengthen의 뜻이 뭘까요?
정직한.
아, 이거 나중에 또 단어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요, 강화시키는 거예요. 강화시키는 거. irregular는요?
어, 불규칙적.
불규칙적인, 맞죠? prevent는요?
막다.
막다죠. 그럼 이 막다가 지금 이게 답 삼 번이라 그랬잖아.
네.
얘는요, 그 단어 바꿉니다. accommodate라는 단어 혹시 있는데 이거 단어 아는 사람? accommodate.
받아들이다.
이거 어, 어, accommodate. 이게 조절하다, 수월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막는 게 아니라 조절하는 거예요.
예.
사 번에 destroy는요?
파괴시키다.
controlled 오 번은요?
어, 조정. 조정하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갑시다. Detailed study over the past two or three decades is, 앞에서 끊을게요. 피피로 시작하는 문장, 그럼 얘는 주어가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아, 없다.
주어가 될 수 없다라고 돼 있어. 근데 어떻게 피피로 시작했지?
어,
주의할 것. 얘는요,
뭐가 생략됐어요.
얘를 지금 꾸며주는 형용사일 뿐이다.
피피도 형용사가 될 수 있어, 맞니?
네.
세부적 연구라는 의미지. detailed가 세부적인이라는 단어가 된다고. 이것도 외워줘야 돼요.
네.
decade 뜻이 뭐죠?
어, 바치다. 십 년.
여기 decade. 그러면 two or three decade는 뭘까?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그치, 이십, 삼십 년. 지난 이십 년, 이십, 삼십 년 동안의 세부적인 연구는 이거죠.
네.
그래서 이때 study가 주어기 때문에 is가 된 거야.
아.
이게 돼야지만 해석이 가능하죠. 자, 지난 이십, 삼십 년 동안의 이러한 상세한 세부적 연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complex forms of natural system. Natural systems are essential to their functions. 어, 이거 뭐예요? 복잡한 형태가 되네요.
네.
Natural system이 자연계죠.
네.
그래서 자연계의 복잡한 형태가 are 앞에서 끊어. 이때 forms가 주어기 때문에 맞나요?
네.
역시 문두정리 다시 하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복잡한 형태가 essential 뜻이 뭐라 그랬어요, 혹시?
아, 필수적인.
오, 좋아요.
이요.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랬었습니다. 창진, vital 뜻이 뭐야?
네.
vital.
필수.
필수의, 맞죠? essential, 필수의. 됐니? 없어서는 안 될. important, 중요한, 다 같은 비슷한 걸로. 알겠니?
예.
function이 기능이죠. 그들의 기능에서 필수적이다. 자, the attempt to strengthen river and give them regular cross section is perhaps the most disastrous example of this form and function relationship. 일 번 일단 요거 한번 적어주는데요. Strength 뜻이 뭐예요, 일단은?
강화시키다.
아니, strong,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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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en, straight요. Strengthen이 아니고요.
직선.
이거 강화 아니에요.
제 강화시키다.
잘못 말했어.
스트레이트.
내가 strength를 봤거든요.
직선.
이거 straight잖아.
네.
어, 아까 누가 말했는데?
제가 말했어요. 직진이라고 전에.
어, 직진, 오케이. 어, 필기 다시 할게요. 알겠죠? 선생님이 아까 단어를 좀 잘못 봤어요. 약간 노안인가 봐요. 아하.
알게.
왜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벌써라니요? 오십이 되면 이제 노안도 되지 않나요? 자, 어쨌든 보세요. 네. 이엔이 붙죠. 끝나는 게 이엔으로 끝나죠.
네.
또는 이엔으로 시작하죠. 혹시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런 단어들을 보통 우리가 이 의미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선생님이 잘못 봤던 strength는 힘이야. 그럼 strength는 강화, 강하게 만들다. Weak 뜻이 뭐죠?
어, 약한.
그러면 weak는 뜻이 뭘까요?
약하게 만들다.
약하게 만들다. 됐죠? White 뜻이 뭐죠? White.
흰색.
흰색. White는
하얀, 아, 하얀색.
하얗게 만들다. 그래서 미백 효과할 때 whitening 크림이라 하잖아. 자, 그러면 이제 바꿔볼까요? en이 앞으로 나옵니다. Enrich가 있어요. Rich 뜻이 뭐예요?
길다. 아, 거리. 부유한.
Rich, 부유한. 그러면 부유하게 만들다.
아,
풍요롭게 하다. 됐나요?
네.
Sure 뜻이 뭐예요?
어, 확실한.
확실한. Ensure는 확실하게 만들다.
아, 이거 단어에서.
뭔지 아시겠어요, 지금?
예.
그래서 en이 붙으면 make 의미가 있으니까 요것도 어근으로 좀 보세요. 그래서 어근이 이게 이제 접미, 그러니까 앞, 이제 끝에 나오든 접두 앞에 나오든 간에 어느 정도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외워주면 좀 괜찮습니다. 그럼 보세요. 요거를 strength, 아, strength란다, straight라 그래서 직선이에요. 이제 직선, 어, 그러면 지금 곧게 만드는 거야. 직선으로 만들다.
네.
그래서 직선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 무엇을? 강을. 생각해봐. 강이 굽이굽이가 나오는데 갑자기 이걸 뚫어버리는 거죠. 됐니? 직선으로 이쁘게 팍팍 뚫어버려요. 됐어? 그리고 give them regular cross section. Cross section을 뭐라 그러냐면요. 어, 이거 횡단면요? 밑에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네요. 횡단면요?
네?
횡단면. 걸어, 그 건널 수 있는 거야.
횡단.
횡단할 수 있는 부분.
횡단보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규칙적으로 만드는 거야. 횡단면을 규칙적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자, 강을 직선화시키고요. 그리고 규칙적 횡단면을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는 is perhaps the most disastrous. Is a disaster 뜻이 뭐죠?
어, 제, 아,
그렇지, 재앙적인. 재난 수준의. 맞나요? 막심한 피해 사례예요. 그래서 이때 재앙의 그러한 예시가 되겠죠.
네.
뭐에? Of this form and function. Form and function이 형태와 기능. 형태의 기능적 관계에서의 아주 재앙의 예시일 수도 있다. 이해됐나?
네.
자연은 곡선이야. 맞지? 자연은 곡선이야. 됐니? 근데 그거를 임의로 인간이 어 이쁘게 보이려고 직선으로 만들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 얘기야. 특히 강이 이렇게 굽이치는데 갑자기 뚫어버리는 거죠. 이건 뭐 어떻게 되겠니? 뭐 홍수가 나거나 뭐 재해가 있겠죠. 뒤에 볼게요. The natural river has a very irregular form. 아까 불규칙한이라고 적었나요, 너네들이?
네.
오케이, 잘 적었네요.
아까 일 번은 직선화하다 맞죠?
네.
곧게 만드는 거고요. 불규칙한, 자, 다시 간다. 이, 저 뭐죠? 자연적인 강은 아주 불규칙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Curves 밑줄 그어보세요. 이게 곡선 굽이 지는 거지. 굽다? 아주 많이 굽어져 있고요. 굽어져 있고요. 그리고 spill across flood plain. Flood plain이 이게 홍수고 평야야. 밑에 안 나와 있구나. 그 이거 뭐라 그럴까? 어, spills가 넘쳐 흐르다. 넘치다. 이거 범람원이라 그럴게요. 그 범람이 뭐야?
넘치는
그치? 홍수 범람을 하죠.
네.
Plain이 뭘까요? 평야야, 평원.
네.
그래서 홍수가 나면 이게 물이 넘쳐가지고 쫙 휘둘러 가면 거기 평야가 싹 되죠. 비옥해지겠죠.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넘쳐 흐르고요. And 세모 치세요. Leaks into wetland. 습지로 흘러 들어가게 되고요. 자, 콤마 뒤에 giving 형광펜 치셔야 됩니다. 분사구문이죠?
네.
앞에 and 세모 쳤던 거는요, 그거 병렬 구조였었어요. 맞죠?
네.
그래서 여기서의 병렬 구조는 이겁니다. Curves라고 하는 것과 spills라고 하는 것과 leaks가 같이 이렇게 병렬 구조 이어지고 끊어서 이제 뭐 하면서라는 분사구문. 해석할 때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
네.
자, 다시 합니다. 처음부터 갈게요. 자연적인 강은 매우 불규칙한 형태입니다. It, 이것은 많이 구워져 있고요. 굽어져 있고요. 그리고 spills across the uh, flood line, 범람원을 넘쳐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습지로 흘러 들어갑니다. 뭐 하면서? Giving it, 뭐 주면서죠.
네.
Ever changing and incredibly complex shoreline. 복잡한 shoreline이 해안가거든요. 월동은 강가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를 하고요. Ever changing, 끊임없이 변화를 하고요. Give ever changing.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되게 복잡한 강가. 이게 바다 얘기하고 있으면 해안가야. 그래서 shoreline이 그냥 강이나 그 강가나 해안가를 뜻합니다.
음.
됐나요, 여기서?
예.
This allows the river. 이것은 이 강이 막도록 금지, 뭐, 저, 막도록 해주는데, variation in the water level and speed. 자, 할게. 이게 water level이 수위, 수준이거든요. 그럼 얘는 물의 수위가 되겠죠. 스피드는 유속이 되겠죠. 보통 물의 속도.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면 뭐라고 나올까요? 네, 수위와 속도 변화. 오케이. 수, 수위 맞죠? 수위와 속도에 대한 다양한 변화를 막니 아니면 야기시키고 조절하니.
양조시.
예, 조절하는 거죠.
아, 이어져
네, 이 강이요. 이 이제 뭐 그 조절할 수 있게 한다. 강의 이것이 강의 수위와 속도 변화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게 합니다. 이걸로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된다. 근데 만약에 직선으로 계속 물이 흐른다고 생각하면 엄청난 거죠.
네.
그죠? 대학계 Pushing the river into tidy geometry destroys functional capacity. Pushing 동그라미 치세요. 문두정이 시작. Destroys 앞에서 끊어냅니다.
예.
이거 왜 S 붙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Pushing이 뭐죠?
밀다.
밀어붙이는 거죠? 미는 거죠? 이거 주어죠? 그죠? 그래서 강을 tidy geometry, 그래서 tidy가 여기서는 뭘 것 같아요? 단정한 또는 질서정연한, 됐니? 자, geometry. 자, 디야.
기하. 게임 이름인데.
아, 진짜요?
네.
오, 창진아, geo의 뜻?
원래
오, 이거 우리 특강 시간에 했던 것들입니다.
아, 지구.
Metry는요?
이게 뭐였죠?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내가 물어봤는데? 저거 진짜.
창문.
아니요, 그거는 로그예요.
네, 지하.
그래서 geology하고 geometry의 차이점이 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지리요.
어, geography는요?
Geography가 이제 지, 지락 아니에요? 지리학인가?
어, 확실하게 합시다. 확실하게 합시다. 자, geology가 있어요. 그 나중에 합시다. 일단 요거 metry는 측정하다 했던 measure예요. Measure. 적으세요, 전부 다.
왜죠?
Measure, 측정하다.
아, 맞다.
원래 지구를 측정하기 위해서 도형을 가지고 막 본 거죠.
네.
네. 그래서 geometry예요. 그래서 얘는 수학, math라는 게 있잖아요. 그 수학의 두 가지 중에 하나죠. 하나는 대수학이고 하나는 기하학입니다. 됐나요? 도형을 가지고. 대수학은 영어로 뭐라 할까요?
대수학원.
대수학.
대,
아니, 기하학은 수학의 두, 큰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기하학. 이거 도형으로 가지고 하는 거죠. 맞죠? 숫자로 가지고 하는 게 있어요. 수학. 그게 algebra 그래요. Algebra.
뭘 집으로.
네. 이거 대수학이라고 합니다.
예.
됐나요? 이거 단어는 너무 지금 단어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어쨌든 tidy geometry라 그러면요. 이거 기하학이라고 그렇고 이건 도형적으로 돼 있죠. 그래서 얘를 강을요, 아주 질서정연한 그런 모양으로, 됐니? 기하학적 형태에 맞춰서 끼워 넣는 거죠. 이것은 destroys functional capacity, 기능적인 그런 수용성을 파괴하는 것이고 그리고 result in 형광펜 치세요. 뒤에 결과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초래하다 뜻이겠죠.
음.
Like Mississippi flood of uh, nineteen, uh, nineteen twenty-seven and nineteen ninety-three, 천구백이십칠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도의 그 미시시피의 그런 대홍수와 같은 재앙적인 것들을 초래하게 되고, more recently, 좀 더 최근에는 the unnatural disaster of Hurricane Katrina, 이 허리케인 카트리나의 그런 재앙적인 어, 비자연적인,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저기 비정상적인 재난을 초래합니다. 됐죠?
네.
어, fifty billion dollar plan to let the river loose in Louisiana recognize that uh, recognize 앞에서 끊으세요.
인지하다.
이 오백억 달러입니다.
네?
fifty billion 달러는 오백억 달러고요. 와, 이건 엄청난 수치예요. 자, 어쨌든 오백억 달러짜리 계획은 됐나요? 자, 어디에? 여기 루지아나인가? 네, 루지아나에서 강을 제대로, 강을 그냥 느슨하게 두라라고 하는 이런 오백억 달러짜리 계획은 recognize, 인지하다 되고 인정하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인정하다라고 적으세요. 인정하다. 뭘 인정하는데? The controlled Mississippi. 통제가 된 미시시피. 자, 아까 통제된 미시시피는 인간이 건드린 거야, 건드리지 않은 거야?
어,
생각해라. 통제된 미시시피 강은 인간이 건드린 거야, 건드리지 않은 거야?
건드린.
그럼 natural이야, unnatural이야?
Unnatural. Natural.
네, unnatural이지, 맞지?
네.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 미시시피 강은요, is washing away twenty-four square mile of that state annually. 연간. 이때 state는 주다, 주.
네.
이 주의 이십사 square mile, 평방마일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곱마일이구나. 평방이란 말이 옛날 것 같아. 자, 어쨌든 이십사 제곱마일을 washing away, 밑줄 그어라. 유실시키다. 즉, 씻겨 내려가게 하다. 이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죠. 됐니?
네.
그래, 우리나라도 좀 비슷한 게, 아, 너무 정치적으로 가면 또 안 되겠죠. 그죠? 네, 여기서 영상 끊습니다.